안녕하십니까, 테스형입니다. 오늘은 그 다른 게 아니고 그 안양 수암천의 그 재개발 현장에 나와서, 예, 제가 오늘 그 봉사활동 차원에서 제가 부천에서 지원을 나왔습니다. 예. 뭐 방송 차량이 한 여섯 일곱 대 정도 모였고요. 예. 나오신 분이 한 아, 칠, 팔십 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예. 죽음도 불사하겠다 하면서, 예, 안양 수암천, 예. 예, 저희가 이제 봉사활동 나온 차는, 예, 부천 소사 삼 지구 부천, 예, 거기서 지금 지원을 나온 겁니다. 현재 지금 뭐 군용 차량도 와 있고 경찰차도 있고 유치원 차에도 붙어 있고, 예. 오늘은, 예, 다른 곳이 아니고, 예, 경기도 안양의 수암천의 그 재개발 지역에 어려운 분을, 예, 돕기 위해서, 예, 지금 나와서 지금, 예, 현장에 나왔습니다. 아, 지금 도와주고 나면 또 하루 종일 걸립니다. 예. 죽음을 뭐.